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이제 드디어 세 번째 차량, 네, 오늘 출고입니다. 아, 지금 서울로 탁송할 차량이에요. 제 기존에 그 되게 친한 고객님이 계신데 그 고객님이 같이 동료분이 또 이렇게 고객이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패밀리카가 꼭 필요하셔가지고 타시던 그 차량 두 대를 처분하시고 이 차량을 구매하신 건데요. 차량 두 대 처분도 이제 바로 이 차가 도착하자마자 탁송으로 도와드려야 돼요. 그래서 잘 처리해 드릴 거고, 우리 고객님이 심사숙고해서 저한테 의뢰하시고 저만 믿고 정말 차도 안 보고 그냥 예, 입금해 주신 분이라 예, 정말 제가 부담이 컸지만 너무나 좋은 차고 정말 검정색인데 외관에 잔기스 하나 없고 실내도 세차같이 깨끗해요. 그래서 받아보시면 아마 걱정했던 거와 달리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당연히 뭐 저는 예, 그 반응이 오실 걸 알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받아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공업사 사장님이 찍어주시고 계셔가지고 길게 찍을 수가 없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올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어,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around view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가 다 있어요. 그리고 크롬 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 지금 보시면 저렇게 네, 선루프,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차는 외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본넷 엔진룸은 굳이 열지 않았습니다. 엔진룸 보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완전 새 차입니다. <laughs> 네, 새 차 그대로라. 보통 엔진룸을 여시면은 열어서 촬영한 걸 좋아하시던데, 네, 엔진룸을 굳이 저는 열지 않은 이유가 제가 출고해드린 거는 우리 고객님들이 엔진룸을 다 보시고 너무너무나 좋아하시는, 네, 작은 미세 누유 하나 없는 상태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촬영 안 하는데, 네, 궁금하신 차량들이 있으면 제가 해드릴게요. 말씀하세요. 어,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십육 년 예, 등록된 차량이고, 위에 이제 작은 뭐, 뭐 사고도 없고요. 지금 신차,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신차 비닐들이 곳곳에 남아있고 주행거리는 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보이시죠? 어, 그리고 키도 네, 이렇게 두 개 다 있고요. 샤. 산타페시아나 이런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깨끗하죠? 너무 깨끗해요. 네, 정품 UVO 스마트 내비예요. 거기에다가 네, 이렇게 around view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카메라도 정말 깨끗합니다. 매뉴얼도 이렇게 비닐도 안 뜬 상태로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핸들이나 이런 실내 컨디션 정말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그 통풍 시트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 네, around view 버튼, 전자, 전자, 아니, 전방 센서, 네, 열선 핸들, 액티브 에코하고, 그 다음에 이백이십 볼트 들어가 있다는 거는 뒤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죠. 같이 세트니까요. 그리고 브이디씨, 그 다음에 불밝기 조정하는 거, 네, 최대로 조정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메모리 시트, 네, 들어가 있고요. 어, 오토 당연히 전동 접이식 미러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고객님이 이 연식을 십칠 년형 모델을 저한테 그 추가하셨던 거는 이유는 이 walk-in 때문에 그래요. 네, 이게 그렇게 갖고 싶으셨나봐요. <laughs> 이건 따로 다실 수도 있는 건데, 네, 순정으로 들어있는 거라서 잘 쓰시면 되고요. 자, 이제 선루프도 이게 선루프가 오픈되어 있는데, 네, 닫겠습니다. 이제 비가 계속 오다가 이제 드디어 끊겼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조정할 수 있고요. 네, 뒤에서도 따로따로 조정할 수가 있어요. 자, 뒤에 실내도 보시다시피 뭐 시트 컨디션이, 네, 그냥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신차 비닐도 곳곳에 남아있고요. 여기 유에스비 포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놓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패밀리카로는 뭐, 네, 따라올 차가 없죠. 전면까지 풀 썬팅 다 되어 있고요. 네, 뒷자리도 지금 보시면, 네, 구인승이라 이렇게 좌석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구인승은 보면 이렇게 좌석이, 자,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clears throat> 맨 뒷좌석도 이렇게 넓어요. legroom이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 네, 굉장히 생각보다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이 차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곳곳에 신차 비닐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여기도 이렇게 전동 수동 커튼이 있어요. 이 부분에. 자, 이렇게 해서 딱 걸어놓고 뒤에서 이제 수유를 하시거나, 네, 이렇게 할 수 있을 이런 컨디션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여기다, 여기도 커튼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커튼 거시고 여기도 커튼 거시고 다 커튼을 걸어버리면 엄청 아늑해요. 그래서 여기서 몰래 데이트를 하시기에도 좋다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신차 비닐들 여기 핸들에도 다 그대로 붙어 있어요. 시트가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이 색이 되게 이뻐요. 아이고. 네, 이 베이지 컬러가 되게 이쁩니다. 보시다시피. 이샤. 야, 이 큰 차를 외관에 이렇게 장기산 없이, 네, 이렇게 했다니 대단합니다. 관리를 하셨다는 게.
자, 전동 트렁크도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신차 비닐 다 그대로 남아있죠? 네, 거의 뭐 뒤에 뭐 실었던 흔적도 없습니다. 새 겁니다. 이 뒷시트를 여기를 pull up하면은 당기면 네, 바로 여기가 그 시트가 네, 나오죠. 그래서 이 시트까지 포함해서 구인승인 겁니다. 자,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닫힙니다. 이제 점검 다 끝냈고 오일 교환 다 했고 그 다음에 하체 점검, 타이어 점검, 여러가지 모든 점검 다 끝냈고요. 보증기간이 그대로 남은 차량이라 딱히 신경 쓰실 건 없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점검 다 해드렸습니다. 어, 차는 아주 아주 흡족하실 거고 너무너무 신나하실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좋아하시고 정말 저한테 고마워하셨는데 사진으로 보내드렸을 때만 해도 고마워하셨는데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더 좋아하실 거예요. 제가 장담합니다. <laughs> 차는 너무너무 이쁘거든요. 어, 이상 이제 영상 마칠 거고요. 네, 고객님, 어, 중고차에 대한 신뢰가 쉽지 않았을 텐데 그래도 저만 믿고, 예, 전혀 뭐 생, 이런저런 거 따지는 거 없이 그냥 바로 입금 시원하게 해주신 우리 고객님 <laughs> 예, 제가 잘 보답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상 와니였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출고, 이게 세 번째 출고고 마지막 두 번째는 이제 점검을 올 필요가 없어요. 그 두 차량들은 네, 그냥 바로 보내드리기로 했고 엔진오일 값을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예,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토러스, 예, 토러스란 차예요. 오후차 토러스 흰색, 네, 토러스 차량이고 한 대는 더 뉴 제네시스 쿠페입니다. 네, 그래서 정열적인 아주 레드로 네, 받으시는 거고요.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아니었고요. 영상 마치겠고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